네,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겠다는 벤처 기업들, 이런 소셜 벤처 기업들이 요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코트라 LA가 소셜 벤처 기업들의 미국 진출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옥수수 전분으로 된 소재로 만들어 환경 친화적인 웨딩드레스부터 미생물이 첨가돼 물을 정화시키는 기능이 있는 천연 비누까지. 고객이 가방을 하나 사면 우간다의 아이들에게 물 운반용 가방을 기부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아동들이 물을 오랫동안 어렵고 위험하게 차량의 사고에 위험하게 나르는 상황이 너무 발생해서 현재 지역 주민들하고 물통을 좀 더 쉽게 운반할 수 있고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가방을 만들기 시작했고.
한국에서 정부의 인증을 받은 소셜벤처, 사회적 기업들입니다. 자폐증을 가진 학생들을 교육해 디자이너로 발굴하기도 하고 산업 쓰레기가 나오지 않는 의류를 만들기도 합니다.
제로 디자인이라고 해서 이제 만들 때부터 아예 waste가 나오지 않도록 디자인하는 zero waste 디자인을 봉제 생산하시는 분들과 함께 같이 이제 공정 임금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이윤을 우선하기보다 친환경과 나눔 등 사회적 책임과 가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회적 기업들을 이제 미국 쪽에도 좀 홍보하고 또 한국에서 만드는 제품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어떤 의미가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코트라 LA 무역관은 한국 소셜벤처 기업들의 미국 진출을 적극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바이어들과 직접 수출 상담 기회는 물론 소비자들이 직접 찾을 수 있는 팝업 스토어도 개설했습니다.
한국에도 우수한 사회적 기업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저희 코트라도 이런 사회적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을 함으로써 또 저희 코트라 자체도 사회적 가치 실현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할 수 있는.
한국 소셜벤처기업 쇼케이스는 LA 다운타운에서 오는 27일까지 진행되며 판매 수익금은 자선단체에 기부됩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